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창원시 진해구 경제자유구역에 국제학교 설립이 추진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청과 창원시, 경상남도는 적극적인 데 반해 경상남도 교육청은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박상현 기자입니다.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 안의 빈자리, 약 5만 6천 제곱미터에 이르는 이곳에 이르면 오는 2020년 9월 흔히 국제학교라고 불리는 외국 교육기관이 들어서게 됩니다. 현재 영국의 로열 러셀 스쿨 한국법인이 경상남도 창원시와 설립 양해각서도 맺었습니다.
상담시에도 보면은 많은 관심을 가지는 분야가 바로 또 외국인 또 자녀 교육 환경입니다.
유치원부터 초중고등학교까지 학생 정원은 최대 2,200여 명, 학급은 80여 개 운영될 예정입니다. 한 해 학비는 약 3천만 원으로 내국인도 학생 정원의 최대 50%까지 입학할 수 있고 국내 학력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국제학교 설립이 가시화되면서 반대 여론도 일고 있습니다. 박종훈 경남교육감이 현 정부의 교육 정책과 어긋난다며 사실상 반대 입장인데다 교육시민단체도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교육의 양극화를 불러오는 정책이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일반 국민들의 자녀들은 이 교육비 부담으로 실제로는 다니기가 어렵고.
이런 가운데 창원시는 국제학교 설립과 운영 사업 계획서를 산업통상자원부에 제출하고 현재 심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상현입니다.
6.13 지방선거가 40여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각 정당도 본격적인 선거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정권 심판론으로 경남의 압승을 결의했고 정의당도 진보층 표심 공략에 나섰습니다. 조미령 기자의 보도입니다.
6.13 지방선거에 도전장을 낸 자유한국당 김태호 경남지사 후보와 18개 시군 단체장 후보들이 한마음으로 필승을 다졌습니다. 후보들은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의 댓글 공작 특검 수용을 촉구하며 경남 경제 발전을 이끌 마지막 보루는 자유한국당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홍준표 당대표는 남북 정상회담 결과와 민생경제 문제에 대해 날을 세웠습니다.
김정은의 신뢰도가 77%에 달한다. 그런 방송 여론조사도 지금 나와 있습니다. 세상이 미쳐가고 있습니다.
홍 대표는 경남지사 시절 함께 일했던 공무원 출신 후보들을 비롯해 선거 후보들을 일일이 소개하며 격려했습니다. 세 번째로 경남지사에 도전하는 김태호 후보는 초중고등학교 무상급식 전면 확대 등 생활 밀착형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공장도 다 지금 문 닫고 있고 소상공인들 지금 아우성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남의 현재와 미래를 누가 과연 안정적으로 준비된 리더십을 갖고 해결해 나갈 것인가.
정의당 경남도당도 이정미 당대표가 참석한 가운데 지방선거에 나선 후보 18명 전원의 당선을 결의했습니다. 정의당은 경남의 진보층 결집으로 노동이 존중되는 정의로운 복지 경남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KBS 뉴스 조미령입니다.
바른미래당 김유근 후보가 어제 경남도청에서 유승민 당대표 등이 참석한 가운데 경남지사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김유근 후보는 경남도청 건물을 마산 해양신도시로 옮기고 군수산업 클러스터를 도청 자리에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디즈니랜드 유치와 밀양 신공항 재추진 등도 공약했습니다. 한편 유승민 당대표는 경남에서 고용위기 지역이 4곳이라며 경제 비전을 가진 바른미래당 후보를 선택해 경남 경제를 살리자고 말했습니다. 며칠 전 세계 노동절을 맞아 창원과 부산에 일제 강제징용 노동자상이 세워졌는데요. 특히 부산은 노동자상을 일본 영사관 앞에 세우려다가 충돌을 빚었는데 왜 이런 충돌 속에서도 노동자상을 세우려는지 장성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혹독한 노동과 굶주림, 고향에 대한 애끓는 그리움. 1940년대 일본 제국주의 전쟁에 징용돼 해외로 끌려갔던 노동자들은 지금도 아픔을 가슴에 묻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르 속에 들어가지고 이래는 그게 보관한다가 보이길래 눈물 나게 돼 있어요.
강제 징용됐던 조선인 가운데 3분의 2가량이 부산을 비롯한 경상도 출신이었습니다. 부산항은 강제징용 출항지여서 현지에서 숨진 이들에게는 부산이 마지막으로 밟았던 고국 땅이기도 했습니다. 이 역사를 부산이 좀 더 또렷하게 기억해야 할 이유입니다.
그러한 역사가 다시 되풀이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는 그런 아픈 역사, 치욕의 역사지만 기억을 해야 되고.
게다가 일본 군수기업들은 조선인 노임을 대부분 빼돌렸습니다. 해방 이후 이 돈을 돌려달라고 수십 건의 소송이 진행됐고 현재도 10여 건의 소송이 진행 중이지만 단 한 번도 배상과 사죄를 받아내지 못했습니다. 이유는 1965년 맺은 한일 청구권 협정 때문입니다.
일본 정부가 한국인 피해자들에 대해서 정식적인 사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너무 갈 길이 멀다. 이렇게.
100만 명이 강제로 끌려가 노예 노역을 한 참혹한 역사이고 살아남은 피해자들이 아직도 사죄를 요구하고 있는 현재 진행형인 일제 강제징용. 정권이 바뀌었지만 이들을 기억하기 위한 노동자상 하나 세우는 것조차 여전히 힘겹습니다. KBS 뉴스 장성길입니다.
어제 비가 그치고 공기가 다소 서늘해졌습니다. 비구름 뒤로 찬 공기가 밀려왔는데요. 오늘은 바람까지 많이 불어서 더 쌀쌀하게 느껴지겠습니다. 특히 경남 전 지역에 강풍주의보가 내려질 정도로 무척 강한 바람이 예상되기 때문에 시설물 관리에도 주의를 기울이셔야겠습니다. 오늘 경남 지역은 오후부터 구름 많은 하늘이 이어지겠고요. 경남 서부 지역으로는 빗방울이 떨어지기도 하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공기는 깨끗하겠습니다. 현재 경남 지역 하늘 맑게 갠 모습이고요. 시정 상황도 무척 좋습니다. 현재 기온은 많이 낮습니다. 창녕과 밀양이 한 자릿수를 가리키고요. 창원과 김해, 거제도 12도에 그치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도 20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은 현재 기온 10도 안팎으로 출발하고요. 한낮 기온 함양과 거창, 산청이 17도로 20도에 못 미치는 지역이 많겠습니다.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지면서 물결이 최고 4m까지 거세게 일겠습니다. 내일과 모레는 다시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어린이날이자 절기 입하인 토요일에는 낮 기온이 25도 안팎까지 올라 덥겠고요. 일요일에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어젯밤 10시 56분쯤 창원시 마산 합포구 월영동에서 강풍에 가로수가 부러져 주행 중이던 택시를 덮쳤습니다. 이 사고로 승객 24살 이모 씨가 가벼운 부상으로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비슷한 시각 사고 지점 인근 창원 기상대에서는 순간 풍속이 초당 11.7m로 관측돼 어제 하루 가장 강한 바람으로 기록됐습니다. 삼성중공업이 연료 효율을 높이는 공기 윤활 시스템을 세계 최초로 초대형 컨테이너선에 적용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지난해 스위스에서 수주한 초대형 컨테이너선에 공기 윤활 시스템을 적용해 선박을 25년간 운항한다고 가정할 때 1년치 연료 비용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공기 윤활 시스템은 선체 표면과 바닷물 사이에 공기층을 만들어 선박의 마찰 저항을 줄이고 연비 효율을 높이는 에너지 절감 장치의 일종입니다. 경남 지역 아파트 전셋값이 두 달 연속 내렸습니다. 한국감정원이 발표한 지난달 주택가격 동향 통계를 보면 경남 지역 아파트 전셋값이 지난 3월보다 0.4% 떨어지며 두 달 연속 내림세입니다. 특히 지방에서는 경남과 울산, 충남 지역의 전셋값 하락세가 계속되고 있고 하락폭도 3월보다 커졌습니다. 한국 GM 노사가 임금 단체 협약 잠정 합의에 따라 2차 희망퇴직 신청자가 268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한국 GM은 지난달 24일부터 30일까지 2차 희망퇴직을 받은 결과 인천 부평공장이 200여 명으로 가장 많고 전북 군산공장 30여 명, 창원공장은 10여 명입니다. 희망퇴직 최종 승인은 내일 이뤄질 예정이며 노사는 군산공장 근로자에 대한 대책 마련에 나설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이었습니다.